현아, 비투비, 펜타곤 등 서른세 명 참여한 유나이티드 큐브원, 유나이티드 큐브원 콘서트, 큐브 엔터테인먼트 제공, 고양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는 이천팔 년 설립된 큐브 엔터테인먼트는 한때 에스엠, 와이지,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를 바짝 추격하는 연예기획사로 손꼽혔다. 비스트와 포미닛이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고 비투비와 같은 루키를 배출한 덕분이었다. 그러나 설립자 홍승성 회장이 루게릭으로 투병하면서 성장세가 주춤했다. 이천십육 년 비스트 포미닛의 재계약이 불발됐고 홍 회장 체제가 흔들리며 회사 경영에서도 잡음이 나왔다. 십육 일 저녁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킨텍스 제일 전시관에서 열린 이천십팔 유나이티드 큐브원 유나이티드 큐브원은 과거의 혼란을 수습한 큐브가 건재함을 알리는 자리였다. 큐브 소속 가수들이 총출동하는 패밀리 콘서트가 열린 것은 이천십삼 년 이후 오 년 만. 팔천오백 명이 모인 이날 공연에는 중국, 프랑스, 미국, 취, 재진과 각국의 팬들이 모여 해외의 관심을 실감케 했다. 현아, 조권, 비투비, 씨엘씨, 펜타곤, 여자 아이들, 유. 선호 등 서른세 명의 가수는 네 시간 넘게 관객을 사로잡았다. 단순히 팀별로 노래하는 데 그치지 않고 보컬, 래퍼, 댄서, 라인으로 나눠 다채로운 유닛, 소그룹 무대를 선보였다. 유나이티드 큐브원 콘서트, 큐브 엔터테인먼트 제공, 공연이 포문을 연 가수는 지 난달 데뷔한 여자 아이들로 메이즈와 라타타를 불러 박수를 받았다. 멤버들은 저희가 데뷔 이십 일 만에 음악방송 일 위를 찍고 라타타로 삼 관왕에 올랐다. 십이 개국 아이튠스 일 위도 했다. 며 데뷔하자마자 큰 무대에 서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 고 말했다. 특히 펜타곤은 Like This, 고릴라, 감이 오지, 스펙터클에 빛나리 등 다섯 곡을 선사해 단독 콘서트 못지않은 풍성한 무대를 보여줬다. 멤버들은 지난 사월 발매한 미니 여섯 집 타이틀곡 빛나리, 가 뒤늦게 음원 차트를 역주행했다며 즐거운 비명을 질렀다. 펜타곤은 다음 앨범이 곧 나온다. 곡 작업을 시작했다. 면서 팔월 십일일에는 팬클럽 유니버스 창단식도 한다. 며 팬들과 기쁨을 나눴다. 씨엘씨는 즐겨, 도깨비, 미우미우, 블랙드레스를 불렀으며 조권은 새벽, 죽어도 못 보내를 불렀다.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에서 올해 이적한 그는 자신을 큐브의 신입생이라고 소개해 웃음을 자아냈다. 큐브의 맏언니 현아는 립앤힙, 베베, 잘나가서 그래, 빨개요, 어. 때, 체인지, 버블 팝 등 숱한 대표곡을 선보이며 팬들을 열광하게 했다. 가장 뜨거운 반응이 쏟아진 순간은 비투비가 등장했을 때였다. 이들은 무비, 괜찮아요, 신바람, 언젠가, 그리워하다, 피날레, 우리들의 콘서트를 부르며 공연장을 함성으로 가득 채웠다. 이색적인 합동 무대도 눈길을 끌었다. 오 년 만에 열린 패밀리 콘서트인 만큼 큐브의 재도약 가능성을 한껏 보여줬다. 서른세 명 전원이 참여한 영앤원, 영 가 데이비드 게타의 Light My Body Up, Light My Body Up을 커버했다. 큐브의 보컬 라인인 조권, 비투비의 서은광, 임현식, 육성재, 씨엘씨 위 송과 승희, 펜타곤의 후이 와 진호, 여자 아이들의 미연과 민니 등 스물네 명이 한 무대에 올라 신곡 한 걸음을 불렀다. 한 걸음은 임현식이 작사 작곡한 노래로 꿈을 향해 나아가다 보면 꿈을 이룰 수 있다는 메시지가 담겼다. 래퍼 라인인 비투비의 정일훈, 이민혁, 프니엘과 펜타곤의 우석, 씨엘씨 위 예은, 여자 아이들의 소연은 신곡 머메이드를 강렬하게 소화했다. 이날 첫 선을 보인 신곡들은 십칠일 음원 사이트에 공개된다. 유나이티드 큐브원 콘서트, 큐브엔터테인먼트 제공, 클랩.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십육일 이십일 시 삼십사 분 송고.